어느 교회 사랑방에서 교우들이 모여서 이야기를 하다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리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주라 하시는 이 말씀에 대해서 어느 것이 하나님의 것이고 어느 것이 가이사의 것, 곧 자기 것인지 잘 모르겠다는 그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러자 한 집사님이 그럽니다. 아, 저는 바닥에 줄을 이렇게 하나 긋고 돈을 공중에 탁 던져서 저쪽에 떨어지는 것은 다 하나님의 것, 이쪽으로 떨어지는 것은 내 것으로 삼고 있습니다. 합니다. 그러자 장로님이 그러십니다. 아, 그렇군요. 저는 바닥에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작은 원을 하나 그려놓고 돈을 공중에 탁 던져서 그 원 안에 들어가는 것은 하나님의 것으로 다 드리고 있습니다. 목사님께 시선이 쏠리자 목사님은 그러십니다. 뭐 그렇게 어렵게 생각들 하십니까? 하나님은 저 하늘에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돈을 하늘로 막 던지면서 그럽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것은 받으시고 제 것은 도로 돌려주세요. <laughs> 유머입니다마는 대부분 우리들은 하나님의 나라는 위에 있고 우리는 아래에 있다고 여깁니다. 아마도 이 말의 뜻은 하나님의 나라는 늘 우리가 바라보고 소망하며 살아가야 할 지극히 좋은 곳이란 그런 뜻일 겁니다. 이토록 좋은 것, 하나님의 나라를 마다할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 겁니다. 단 한 사람만 빼고 예수 그리스도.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그 영광의 자리를 버리시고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이 사실을 새삼 깨닫게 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입니다. 산 위의 장면과 산 아래의 장면이 있습니다. 산 위에서는 하늘의 영광스러운 장면이 벌어지고 있고, 그 시간에 산 밑에서는 귀신 들린 아이를 놓고 인간들이 씨름하는 공고한 장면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 절에서 드디어 제자들은 베드로의 입을 통하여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그리스도라고 고백을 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니. 이 고백이 나오기까지 예수님은 이들을 가르치시느라고 얼마나 많은 고생을 했는지 모릅니다. 아, 그런데 드디어 이런 성숙한 고백이 나오자 예수님은 이제 당신이 떠나실 때가 되었음을 감지하셨습니다. 가실 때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곧 십자가 질 때가 가까웠다라는 걸 느낀 거죠.
그동안 막연히 생각만 해오던 그 십자가, 이제 눈앞에 현실로 다가왔음을 느끼셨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결단을 하기 위해서 제자 셋을 데리고 산으로 기도하러 올라가셨습니다. 그곳에서 제자들은 늘 그러했듯이 피곤하여서 잠이 들고 주님 혼자 열심히 기도하시다가 본래의 주님의 모습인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되십니다. 그리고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더니 이 모세와 엘리야가 주님 곁에 서서 함께 이야기, 토킹을 합니다. 어떤 얘기를 했는가 봤더니 장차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아마도 이들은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예수님을 격려하였던 것 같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여기서 별세라는 단어가 참 의미 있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밖으로 나간다라는 뜻의 헬라어 엑소도스입니다. 어디서 들어본 단어 아닌가요? 모세가 애굽에서 바로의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내어서 해방시킨 것을 엑소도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를 영어 성경에서는 엑소도스라고 부르고 있죠. 여러분, 예수님의 죽음은 엑소도스입니다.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엑소도스 하실 것을 말할세, 예수님의 죽음은 단순한 자연적인 죽음이 아니라 사탄의 권세 아래서 죄의 종으로 신음하는 자기의 백성들을 이끌어내는, 죄에서 사망에서 탈출시키는 하늘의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는 엑소도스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자신을 위한 것으로 믿는 사람들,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사탄의 권세에서 죄의 굴레에서 해방이 되어서 하늘의 땅으로 들어갑니다. 이거를 믿지 못하는 사람, 예수를 따라가지 않는 사람은 뭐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예수님의 십자가가 뭔지를 알고 고백하는 믿는 사람들은 대부분이 다 끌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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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보니까 자기는 애굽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 가나안 땅에 있음을 알게 되지요. 모세의 인도에 따라 출애굽한 것처럼 주님의 인도에 따라 세상을 떠나 가나안 하늘의 나라로 들어가는 거죠. 우리 모두 예수님을 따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엑소더스한 성도임을 믿습니다. 이것을 영광 중에 모세와 엘리야는 예수님과 더불어 말합니다. 그러게 이때의 자리는 말이죠, 영광스러운 하늘의 회의 자리입니다. 예수님의 용모가 변하고 옷이 휘어져 광채가 났다는 것은 예수님의 본래의 모습, 본래의 복장으로 돌아갔다는 거예요. 왜? 거기는 하늘의 영광스러운 회의 자리이니까. 예복 입고 나갔다 그 뜻이겠죠.
본래 하늘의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여준 겁니다. 이토록 영광스러운 사건이 산 위에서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더군다나 오늘 본문 바로 앞절 이십칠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그러셨습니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즉 이어지는 변화산상의 체험이 곧 하나님의 나라 체험이란 뜻입니다. 실로 산 위에서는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가 펼쳐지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 산 밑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었을까요? 한 사람이 외아들을 데리고 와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고쳐달라고 간청을 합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일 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세를 주시고 라고 했듯이 예수님의 제자들도 이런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귀신 들린 이들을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고칠 수가 없었습니다. 왜 고칠 수 없었을까요? 이에 대해서 서로 왈가왈부합니다. 사입이다. 믿음이 없어서 그렇다. 서로 책임을 떠넘기기 위해서 설전을 벌이는 동안에 정작 그 아이의 아버지 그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외아들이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요. 이 아들이 귀신 들려서 그저 이유도 없이 시도 때도 없이 제 몸을 마구 상하는 모습을 바라만 봐야 하는 그 아버지 마음 말이에요. 서서히 파멸되어가는 그 아들을 바라만 보아야 하는 그 아버지의 심정, 이거 어찌 말로 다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문제의 원인을 알면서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태예요. 우리가 사는 이 세상, 이 지구촌의 문제들, 이 시끄러운 일들, 전쟁들, 싸움들, 다툼들, 원인을 몰라서 해결을 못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원인을 알면서도 해결을 못합니다. 고집과 교만과 자존심 때문에 문제는 더 꼬이고 꼬입니다. 어쩌면 좋을까요? 능력 있는 사람들이 각층에서 노력하고 있음에도 이 미친 세상의 문제들은 갈수록 갈수록 더해져 갑니다. 어떻게 해보려고 하지만 묘안이 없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 도덕, 종교 어느 한 구석 문제 없는 것이 없습니다. 인간성이 타락하고 더욱 악해졌기에 당연한 결과인지도 모릅니다. 원인을 알면서도 점점 세상은 더 미쳐갈 뿐입니다. 폭력과 범죄와 죄악은 더욱 기승을 부리고 인간은 스스로 제 몸을 상하고만 있을 뿐입니다. 뭐 공자왈 맹자왈 하고 떠들어대도 명상이니 참선이니 하면서 인간적인 노력은 다 하는데도 평화는 점점 멀어만 갑니다. 빠이빠이 하고 있어요. 이때 하늘 영광의 은혜를 체험한 이 세 제자들은 뭐하고 있습니까? 유일하게 이 땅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 놀라운 하늘의 체험, 그 엄청난 하늘의 에너지, 그 하나님 나라 체험을 한 이들은 지금 뭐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고. 무슨 뜻입니까? 주님, 우리 골치 아픈 세상으로 내려가지 맙시다. 세상 일은 저 세상 사람들끼리 해결하도록 내버려 두고 우린 여기서 아예 눌러 삽시다. 저들이 치고받고 싸우든 상관하지 말고 뭐 우리끼리 말이요, 거룩하고 성결하고 재미있게 아선도선 정결하게 우리끼리 여기서 삽시다. 그러자 예수님의 반응은 거절하셨습니다. 속세를 떠난 그 변모된 영광의 상태에서 계속 계실 수 있었지만은 예수님은 이를 단호히 거절하십니다. 그리고 다시 초라한 인간의 몸으로 돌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다시금 산 밑으로 그 허덕이는 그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들로 가득 차 있는 고통으로 신음하는 세상으로 예수님은 내려오셨습니다. 왜요? 신음하는 당신의 백성들이 그곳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영광의 자리를 버리고 내려오셨습니다. 그러자 사탄에 사로잡혀 미친 듯이 파멸로 달려가던 문제는 예수님 앞에서 스톱 해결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내려오신 분이십니다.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으로 내려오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문제를, 고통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오신 분이십니다. 이런 분이 어찌 산 위의 영화 아무리 좋다고 한들 그곳에 머무르시겠습니까? 십자가의 고통이 현실로 눈앞에 다가오심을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땅으로 내려오셨습니다. 왜요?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기에 내려오셨습니다. 자기 백성이, 자기 사람들이 그곳에 있기에 예수님은 내려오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하늘의 좋은 보좌를 버리고 이 낮고 천한 곳으로 주저없이 내려오셨습니다. 그만큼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부터 전 세계 교회는 대림절로 지킵니다. 하늘의 영광스러운 보좌를 버리시고 기꺼이 이곳으로 내려오신 예수님을 기리며 또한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이 절기를 어떻게 보내시려고 하십니까? 우리도 그분의 사랑을 갖고 내려갑시다. 우리는 늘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찬송하죠. 늘 저 높은 곳을 바라보고 저 높은 곳을 향하여. 그렇습니다. 우리의 뜻과 우리의 소망은 궁극적으로 저 높은 곳에 있어야 돼요.
그러나 말이죠, 우리의 사랑과 관심은 이 낮은 곳을 향하여 내려오신 예수님처럼 저 낮은 곳으로 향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산 위에 올라가야 할 목적, 저 높은 곳을 향해야 할 목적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은 말이죠, 산 아래 사람들에게 봉사하기 위해서, 저 낮은 곳으로 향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정말 큰 은혜를 사모합니다. 근데 그 큰 은혜를 받아서 뭐 하려고 그러십니까? 젤라고 그러십니까? 아닙니다. 낮은 곳으로 내려가기 위해서입니다. 전에는 내 정신 갖고는 저 낮은 곳으로 내려갈 수가 없어. 아무리 계산해도 난 그건 죽어도 못해 라고 했는데 큰 은혜를 받고 보니까 내가 얼마나 하나님께 신세를 졌는지, 내가 예수님께 얼마나 큰 사랑의 빚을 졌는지, 이걸 갚아야겠는데 어떻게 갚지? 그러다 보니까 내려가고 내려가고 내려가게 되는 거예요. 주님의 사랑은 내려가는 사랑입니다. 내가 갖고 있는 물질, 건강, 달란트, 재능, 그 좋은 것들로 예수님의 이름과 사랑으로 나보다 낮은 곳에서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여러분 찾아가 봅시다. 그리하여 대림절과 성탄절을 통해서 나보다 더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향해 흘러 흘러 내리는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 교회 성전 문지방에서부터 강수를 이루어 나가도록 합시다. 우리들이 내려가는 사랑으로 우리들 주위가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주의 평화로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하늘의 영광스러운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내려오신 주님, 그 주님을 만난 저희들, 우리도 이 대림절, 성탄절 내려갈 수 있는 용기를 더하여 주시고 참으로 어려운 사람들을 돌아볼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의미 없이 성탄절이다 들떠 있지 않게 해주시고 예수님의 관심을 가졌던 그 어려운 사람들, 그들을 돌아보고 내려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